안녕하세요. 이십 년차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주말농장 텃밭에서 많이 심는 고추 심고 가꾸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추는 누구나 좋아하는 식품입니다. 그러다 보니 텃밭에서도 빠질 수 없는 것이 고추입니다. 고추의 종류도 다양합니다. 풋고추로도 많이 먹고 고춧가루를 만드는 일반 고추가 있고, 남자들이 좋아하는 매우면서도 달콤한 청양고추가 있으며, 멸치볶음 등 볶음 요리로 많이 사용되는 꽈리고추, 그리고 아삭아삭한 아사기고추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고추를 잘 심고 잘 가꿀 수 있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잘 보신다면 아, 올해 고추 농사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먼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올리는 모든 농사 영상은 큰 농장을 가진 전업농을 위한 영상이 아니라 도시에서 주말 농장이나 작은 텃밭을 가꾸는 데 적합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전업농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아주 비효율적이며 비생산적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어린 아이들이 소꿉장난하는 것을 어른들이 보면 무의미해 보이지만 어린 아이들은 그것만큼 재미나는 놀이가 없습니다. 고추 몇 포기, 상추 몇 포기를 애지중지 정성을 들여 가꾸는 모습을 전업농 하는 분들이 보면은 소꿉장난하는 것처럼 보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시농부들은 그것을 가꾸면서 운동을 하고 또 그것을 가꾸면서 기쁨을 얻기에 어떤 보약을 먹는 것보다 좋은 건강 비결입니다. 먹는 맛보다도 가꾸는 기쁨이 열 배가 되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따지면 십 원어치 농작물을 가꾸는데 백 원을 투자해서 가꿉니다. 하지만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기쁨과 행복을 얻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이십 년 넘게 농사를 지으면서 여러 가지 농작, 농작물을 생산하면서도 한 번도 돈을 받고 팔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저를 보고 주변 분들이 말을 합니다. 재미로 짓는 것 조금만 짓지 다 먹지도 않을 거면서 그렇게 고생을 하느냐고 말합니다. 하지만 몸은 고달파도 마음은 즐겁습니다. 잘 가꾼 농작물을 지인들과 나눌 때 얻는 그 기쁨은 가꾸는 기쁨 그 이상입니다. 도시농부들 대부분 저와 같은 마음으로 농사를 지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무리 재미로 짓는다 해도 가꾸는 작물이 예쁘게 잘 자라야 기쁘지, 심지 않는, 어, 심은 작물이 잘 자라지 않거나 망해버리면은 오히려 농사를 짓지 않는 것만, 아, 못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것은 다품종 효율적 생산을 주장합니다. 효율적 생산이란 많이 필요한 것은 많이 심고 그렇지 않은 것은 적당히 심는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상추는 많은 분들과 나눠 먹기 때문에 많이 심습니다. 그리고 고구마는, 어, 줄기를 일 년 내내 따서 먹고 또 생산한 고구마는 저장해 두고 오래 먹기 때문에 많이 심습니다. 어, 고추도 예를 들어 이십 포기를 심어야 한다면 한 종류만 심지 않고, 어, 필요에 따라 여러 종류를 심습니다. 예를 든다면 풋고추로 많이 먹는 일반 고추는 네 개를 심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청양고추는 여덟 개, 그리고 아내와 가족이 좋아하는 꽈리고추는 여덟 개, 아삭아삭하고 맛있는 아삭이 고추를 네 개 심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고추를 적게 심는 편입니다. 딱 필요한 만큼만 심기, 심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고추만 잔뜩 심는 분들이 있습니다. 분양받은 땅 열 평에 고추만 다 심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잔뜩 심었다가 탄저병이 들어서 한 해 농사를 망치는 것을 봤습니다. 저는 주말 농장 하시는 주변 분들에게 고추를 많이 심지 말라고 권합니다. 왜냐하면 많이 심어서 익은 고추를 많이 딴다고 하더라도 건조하기가 어렵습니다. 익은 고추를 수확할 시점이면 장마철이 됩니다. 장마철이라 말리기도 쉽지 않고 또 어렵게 말렸다 하더라도 장마가 계속되면 말린 고추도 또 곰팡이가 핍니다. 그래서 풋고추로 먹을 만큼만 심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고추를 끝까지 붙들고 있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따먹고 팔월 중순 정도 되면은 뽑아버리고 그 자리에 다른 작물을 심습니다. 김장배추나 김장무, 가시나 쪽파 같은 가을 작물을 심습니다. 어떤 분들은 고추나무가 아주 말라 비틀어질 때까지 붙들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주 미련하고 비효율적인 농사 방법입니다. 고추를 가꾸는데 가장 어려운 점은 병해충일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고추 탄저병과 진딧물입니다. 특히 탄저병은 가장 치명적인 병입니다. 고추가 잘 자라서 예쁘게 주렁주렁 달려 있을 때 어느 날 고추나무 하나가 시들시들 말라져 죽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씩 차례로 죽어갑니다. 이것을 보는 농부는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이것이 탄저병입니다. 다음으로는 진딧물입니다. 진딧물이 많이 엉기면 나무를 고사시킬 정도로 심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추에 거의 약을 치지 않는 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병해충에 걸리지 않도록 미리 예방을 합니다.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추가 건강하면 웬만한 병해충은 이겨냅니다. 먼저 튼튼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줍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땅을 깊이 파고 그 속에 미끄럼을 퇴비 위주로 많이 넣습니다. 시중에서 팔고 있는 가축분 퇴비를 듬뿍 넣는 것입니다. 최소한 한 평에 한 포 정도를 넣습니다. 구할 수만 있으면 아, 부엽토도 어, 넣습니다. 그리고 복합비료도 넉넉히 넣고 삼, 사일 두었다가 아, 다시 한번 파 뒤집고 난 다음 두둑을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 땅속 깊이 충분한 거름과 공기가 들어가서 고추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그리고 탄저병은 탄, 탄저 곰팡이균이 흙 속에 있다가 세찬 비가 올 때 빗물에 튄 흙에 의해서 감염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두둑을 높게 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빗물에 흙이 튀어오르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 고랑에 부직포를 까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탄저병이 가장 많이 유행하는 시기가 장마철입니다. 탄저 곰팡이는 고온 다습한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고추가 다닥다닥 붙어 있으면 통풍이 잘 되지 않으면 탄저병이 가장 좋아하는 환경이 됩니다. 그러므로 고추를 심을 때 간격을 가능한 한 사십 센티미터 이상 넓게 띄우면 고추가 자라도 덜 붙게 됩니다. 장마철에 고추 가지가 많이 붙으면 아래난 가지와 옆에 많이 엉켜있는 가지를 잘라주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여기서 참고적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초보 농부들은 고추나무 숫자를 많이 심으면 많이 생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숫자를 많이 심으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숫자, 숫자가 많, 많이 심었다고 해서 많이 생산되는 것은 아닙니다. 세 개 심을 자리에 두 개만 심어도 더 많이 딸 수가 있습니다. 통풍만 잘 되고 장마 중간중간에 햇빛을 받으면 웬만하면 탄저병이 잘 걸리지 않습니다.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오랜 장마로 인하여 탄저병이 걸린다면 미련 없이 뽑아버리고 다른 작물로 대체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진딧물 예방법입니다. 진딧물도 작물이 건강하게 자라면 진딧물을 이겨내는 것을 지난해 오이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사람도 약하고 면역력이 약한 사람에게 여러 가지 병이 오듯이 작물도 연약하게 자라면은 진딧물의 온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토양에 뿌리는 진딧물 예방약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고추를 심기 전에 두둑에 뿌려주면 고추가 이 성분을 빨아먹으면 진딧물을 이겨낼 수 있는 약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직 써보지를 않았습니다. 가꾸는 면적이 작으면 두둑에 뿌려도 되고, 아니면 고추모를 심기 전에 농약 잎제를 트랩에 담긴 고추모에다가 뿌리고 물을 주고 난 다음에 하루 정도 지난 다음에 심게 되면은 웬만해서는 진딧물이 덤비지 못한다고 합니다. 아, 대표적으로 어, 팜한농에서 나오는 세티스 잎제가 있으며 나라바이오에서 나오는 유기농 살충제 한방싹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텃밭에서 가장 많이 가꾸는 고추 잘 가꾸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올해 고추 농사 잘 지으셔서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